자, 오늘도 충전기를 설치해 볼 건데요. 오늘은 한전인입으로 설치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보시고 똑같이 비슷하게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중화도 아니고 활선을 오늘 만지는 공사를 안 할 거기 때문에 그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현장 한번부터 보여드릴게요. 건물이 있고, 오늘 고객님은 이쪽이나 두 자리 중에 하나를 주차하신다고 해서 충전기는 이쪽에 달 거예요. 충전기는 여기다 달고, 그 다음에 계량기는 이쪽에 달고, 그 다음에 위에다 바로 앵글을 달을 거예요. 그래서 이쪽 전신주에서 들어오는데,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도로를 지나지 않기 때문에 높이는 주차장이기 때문에 그냥 어느 정도 높이 삼, 사, 사 미터, 오 미터 정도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사람 땅 건물을 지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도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저 위에다 앵글을 잡고 작업을 할 거고요. 오늘 보통 건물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계량기가 주차장 쪽이나 건물 안쪽 계단 쪽에 보통 모여 있거든요. 오늘도 보시면은 있죠. 이렇게 다 모여져 있는데, 이쪽에다 넣으면 더 좋긴 한데, 보시면은 이쪽 터미널 블럭에서 일 차선을 잡아서 계량기를 잡으면 되는데, 어, 얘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차단기를 다 내려야 돼요. 건물 전체를 다 내려야 되는데 내릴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차단기도 이쪽에 다 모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쪽은 그냥 이쪽에다 계량기를 못 달 것 같고요. 이쪽은 그냥 넘어가고 이쪽. 그래서 고객님하고 협의된 자리가 이쪽에다 충전기를 달기로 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계량기 박스 앵글, 바로 충전기 달면서 시작해 볼게요. 자, 충전기 높이는 높게 다시는 분이 머리 정도 높이, 낮게 다시는 분이 가슴 정도 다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라인 맞춰서 달아 보겠습니다. 자, 칼블럭부터 박아 주시고요. 피스는 우선 위에만 두 번. 그 다음에 안에 보시면 브라켓을 먼저 걸어 주시고요. 자, 밑에도 두 번 다 박아줄게요. 설명서에 보시면 충전기 거리 위치 맞출 수 있는 종이가 있거든요. 대략 한 뼘 정도 밑에 칼블럭 박아주시고요.
케이블 걸이는 이렇게 벽돌에 칼블록 박을 때는 두 번만 박아 주셔도 되고요. 조립식 판넬 같은 경우는 네 번 다 박아 주셔야 되고요. 자, 충전기 안쪽 보시면 케이블 걸이가 요 안에 있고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충전기를 걸어 볼게요. 자, 충전기를 먼저 달아 줄게요. 자, 케이블은 비 안 맞게 꼭 이렇게 들어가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보시면은 열쇠 있는 봉지에 조그만 피스 두 개가 있어요. 조그만 피스 두 개로 여기 두 개 잡아줄 거고요. 자, 이렇게 충전기 달아주고, 왼쪽은 계량기 박스 바로 달아볼게요. 높이만 대충 맞추고, 너무 붙으면은 얘 뚜껑 열 때 불편하니까 약간만 떨어뜨려서 높이만 맞춰 갖고 달아보겠습니다. 자, 흔들리지 않게 구멍은 먼저 하나만 뚫어주고요. 자, 이렇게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일 차선 앵글을 한번 작업해 볼게요. 위에 앵글을 받고 뽑을 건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도로를 걷는 것도 아니고 하기 때문에 높이는 어느 정도, 지금 저희가 달려고 하는 높이는 한 오 미터 정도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앵글을 받고 작업해 볼게요.
한쪽은 청색을 넣어줄 거고요. 한쪽은 갈색. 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갈색하고 청색 꼈는데 여기 색깔 맞춰 주시면 돼요. 청색은 이쪽 청색 케이블 쪽 위에, 갈색은 갈색 위에, 요 라인 맞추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실 때 너무 꺾지 마시고 좀 어느 정도 곡률이 잘 나오게, 너무 확 꺾으면은 무리가 가니까 전선에, 그래서 너무 심하게 꺾이지 않게 해주시고, 이제 새들 말고 그냥 케이블 타이로 묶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똑같이 들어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어, 맞춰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일 차선, 이 차선, 계량기 기준으로 들어오는 선을 일 차선, 계량기 기준으로 계량기 거쳐서 충전기로 가는 선 이 차선, 일 차선, 이 차선 작업 다 끝났고요. 이렇게 하면은 마무리는 한전이 와서 계량기를 달면서 요거 선을 맞게끔 재단을 할 거고, 선은 이 통 안에서 짧지 않게만 해주시면 돼요. 자, 계량기 뚜껑 닫아 주시고, 보시면 계량기 박스 봉인 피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냥 일반 피스가 아니고요. 계량기 박스로 쓸 수 있는 거는 한전이 와서 봉인을 할 수 있는 그런 피스가 박혀 있어야 되고, 봉인이 가능한 것만 계량기 박스로 쓸 수가 있어요. 보시면 가끔 하이박스 쓰시는 데도 있는데 봉인이 가능한 박스가 원래 규정상 맞는 박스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일 차선, 이 차선 충전기 달고 작업이 다 됐고, 이제 마무리 접지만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접지를 마지막에 할 건데, 접지를 밑에 봉을 박으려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접지가 이미 들어와 있네요. 들어와 있어서 예전에도 영상 찍을 때 보시면은 태양광이나 이런 쪽 주변에 보면 접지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그랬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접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수치를 찍어 보면은 선 두께도 육 스퀘어 맞고요. 일 점 육, 백 이하기 때문에 일 점 육 통과고요. 요거 이쪽에다가 마무리해서 붙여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좀 오래돼 갖고 좀 녹슨 게 있는데 요거 잘라 버리시고요. 정리를 해 갖고 한번 달아 볼게요. 저희는 접지 단자대가 있어서 여기다 연결해 갖고 왔는데, 혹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작업할 때는 <clears throat> 여기서 온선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그냥 테이프로 벗겨서 연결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얘를 받고 내려온 선 받고 피스로 연결하셔야 돼요. 연결되는 부분은 그냥 그 벗겨 갖고 만약에 <clears throat> 선끼리 연결하면 승인이 안 나옵니다. 피스로 연결하셔야 돼요. 여기서 내려와서 또 들어가야겠죠.
자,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flexible은 아니 접지선은 그냥 가도 되고 이 선만 가도 되고, 아니면은 저희처럼 피브이씨 관을 쓰셔야 되고, flexible이나 이런 거는 승인이 안 나옵니다. 뭐 이쪽에 내려가는 선은 <clears throat> 법칙은 없고요. 그냥 최대한 깔끔하게. 그 설치하는 사람마다 취향이 있는데 저는 이 접지선 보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해 갖고 최대한 노출을 접지선은 안 보이게 테이프를 감아줄 거고, 내려오는 선도 이 검은색 선하고 맞춰주면 좀 낫겠죠. 자, 이렇게만 됐고, 여기 왜 두 개 박았냐면은 뭐 이런 것까지는 알려드릴 필요는 없는데, 내려오다가 하나 박고 꺾이는 부분이 있으면 얘가 이렇게 뒤로 쳐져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두 개 박아 주시면은 그냥 일자로 내려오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쭉 내려오다가 여기 꺾이면서 여기가 들어갔잖아요. 원래는 여기 두 개를 박아주면 꺾이면서 안으로 안 쳐지게 돼 있기 때문에 여기를 두 개를 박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꺾임 없이 일자로 내려오게끔 이렇게 작업했고, 그 다음에 얘만 이제 접속해 주면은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접지까지 연결이 잘 끝났습니다. 자, 오늘도 충전기가 잘 설치됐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충전기는 있죠. 오늘 이 건물주 사장님이 이제 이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충전기를 설치하시려고 뭐 위치를 잡았고, 이쪽으로 잡았고, 반대편 보시면 전신주가 있습니다. 저쪽에서 날라 들어올 건데 지금 일 차 측 아마 높이가 한 사, 오 미터, 오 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주차장에 뭐 큰 차가 따로 뭐 들어오지는 않기 때문에 저 정도 입구, 이제 인입점 앵글 위치를 잡을 때는 다른 사람 땅, 건물, 도로를 횡단하냐 안 하냐, 같은 라인에 있냐, 그런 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고요. 오늘은 충전기를 여기다 달고 계량기 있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접지는 이쪽에 있어 갖고 이쪽에 바로 연결했고요. 여기서 그냥 다 끝났습니다. 다 끝났고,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똑같이, 진짜 똑같이 따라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따라 하셔도 되고, 충전기가 뭐 저쪽에 있고 계량기가 뭐 반대쪽에 있다, 법칙은 다 똑같습니다. 충전기 기준으로 계량기까지 선이 하나 가야 되고요. 위에서 뽑은 선이 계량기까지 가야 되고, 그것만 맞춰주시면 위치는 가깝게 있던 떨어져 있던 뭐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에 충전기 위치는 기본 일 미터 이십 높이는 맞춰주셔야 안전점검 잘 통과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자, 오늘 설치 잘 끝났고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